안녕하세요, 낭인자파입니다. 아, 지금은 갑자기 급한, 급하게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, 지금 고블린 소환이 뜬 게 얘네가 마지, 이게 마지막이라는 얘기가 있어요. 저도 그, 지금 뉴스를 보니까, 뉴스에 이제 여기 고블린 있잖아요. 여기 내용을 보면, 앞에 내용은 이 신캐릭터에 대한 얘기니까 중요하지 않고, 이 뒷얘기, 이 뒷얘기를 번역기를 돌리면은 이런 내용으로 나오거든요. 네, 이 이벤트 이후 고블린 마을은 정규 로테이션에서 제거되고 고블린 동전은 더 이상 일 일 연속 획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고블린은 제거하기 어렵습니다. 다시 나타나 깜짝 방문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고블린이 나올 수는 있는데 앞으로 계획은 일단 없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예, 당분간 고블린은 나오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고블린 동전을 다 언제 기약할지 모르니까 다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 지금 이거 팔십오 개 있는데 뭐 팔십오 개 있는 거 어떻게 할 수도 없고, 여튼 고블린 그 소환을 염두에 두신 분들이라면 예, 그 지금 뽑으시든가 아니면 아무튼 뭐 다음에 뭐 언제 나올지 모르는 걸 기약하시든가 뭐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. 예. 아, 이게 좀 이게 맞아? 뭐 지난 영웅들 막 이런 거 나올 때 고블린이 나오긴 할 거예요. 근데 이렇게 고블린 소환 이벤트 자체는 뜨지 않을 것 같다는 게 지금 그 현실입니다. 이제 하는 김에 뽑기 한번 하고, 예, 꺼주세요. 네. 여튼 이 짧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잠깐 예, 그 녹화를 켰습니다. 감사합니다.